자, 먼저 지수를 보면 n제곱이라고 하면 표시가 돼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같은 경우 표현하기가 애매하겠지. 그러니까 빼기 일까지 어떻게 처리를 해주려면 지수가 짝수, 홀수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야 해. 그것 때문에 빼기 일은 빼고 봤대요. 아, 구멍 하나 뚫어지겠구나. 자, 그리고 주어진 식 이야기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 더하기 일, x의 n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의 x의 n제곱. 자, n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다음 이거 숫자들이야. 요 n 밑에 깔려있는 거 있지? 얘네들만 열심히 보면 돼. 즉 공비가 x야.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거 쉬운 거부터 봐. 자, 절대값 x가 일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이제 영 되고 얘 영 되겠죠. 맞지? 그러다 보니까 이럴 때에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값이 영 더하기 일분의 영이 되는 셈이라서 영일 거야. 다시 말하면 x가 빼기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일 사이에서는 바닥에 붙어 있을 거야. 두 번째, x가 일일 때를 보도록 하자. 원래는 일도 보고 빼기 일도 봐야 되는데 빼기 일은 보지 말라며. 그래서 일을 넣어 그냥. 그랬더니 에프 일은 일 넣어가지고 봤더니 이에다가 일 곱해가지고 이 더하기 일분의 일 넣어가지고 보다 보니까 삼이 돼가지고 일 점 오에다가 그냥 점 찍어주면 된대요. 자, 세 번째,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라고 본다면, 즉 x가 빼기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일보다 크다, 요 사이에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 끝, 오른쪽 끝 이렇게 해가지고 봤더니, 자, x n제곱으로 원래 분자분모를 나눠가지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고창의 계수 보는 것처럼 보면 돼. 그러다 보니까 일은 사라지게 됐고요. 상수 나부랭이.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됐어요. 분자분모를 x n제곱으로 나눈 거야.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헷갈리면 분자 분모 나눠.
아니면 뭐 점근선 해가지고 봐도 되고. 알았지? 그래서 이로 해가지고 이엑스 플러스 이 하니까 위아래 빼니까 빼기 일 나오죠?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을 확인을 해줄 수가 있었다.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빼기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일까지는 바닥에 붙어있대요. 그리고 일일 때는 일 점 오에다가 점 찍어달래.
선생님, 근데 일일 때 일 아니에요?
일일 때 이 더하기 일, 어, 일이죠. 그래서 점 찍어달래요. 그래서 이씨, 일일 때 점 찍고, 그리고 왼쪽 오른쪽 해가지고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고 또 다른 점근선이 y가 이인 애가 있고, 빼기니까 왼쪽 위에 이야기 하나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 해가지고 숫자를 일이나 한번 넣어볼까? 그러니까 일 점 오 해가지고 요렇게 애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괜찮지? 구멍이 하나 나 있구나. 자, 그런데 뭐 y는 t 곱하기 x 더하기 일 플러스 이라고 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자, t 값은 변하더라도 빼기 일, 이라고 하는 점은 꼭 지나가겠지? 맞죠? 어. 그래서 빼기 일, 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 그리고 이제 선을 열심히 그으래. 그럼 예를 들어서 일이야 라고 그으면 안 만나겠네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요걸 가지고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나도록 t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을 작은 m 해가지고 얘기를 해보려다 보니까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거, 자, 일단 t가 양수면 아무리 용을 써도 안 만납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음수로 바꿔봤어요. 음수로 바꾸려다 보면 여기 동그라미야. 그러다 보니까 누구? 일, 이분의 삼이라고 하는 점을 지날 때 이게 한 점에서만 만나더라. 이거보다 기울기의 절대값이 작게 되면 바로 두 점 되겠죠? 어. 어, 나 누구랑 얘기하고 있니? <laughs> 자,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는 안 되니까 그 다음 얘기는 요점 지날 때죠. 그러니까 정점 일, 영 지날 때가 가장 작은 값 이야기가 될 거고, 일, 이분의 삼 지날 때가 그나마 큰 값 이야기가 될 거예요. 왜냐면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가지고 m 곱하기 m을 해달래. 자, 그러면 이 점 지날 때가 최고. 그럼 이 기울기만 보는 거라서 x가 이 증가하는 동안 y값이 이분의 일만큼 감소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큰 것은 빼기 사분의 일이 나올 거야. 자, 그리고 요점 지날 때는 어떻게? 두 칸 늘어난 동안 두 칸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러다 보니까 다 사분의 일 나왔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해결 가능. 맞죠? 빼기 일일 때 구멍이 있고 뭐 해가지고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어요. 이거 번거로울 뿐인 거야. 이십 번을 볼까요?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빼기 n의 제곱 x 빼기 사 엔, 아, 최고차항 음, 음수 삼차함수. 뭐 딴 거 떠나서 특정한 범위에서만 에프엑스를 쫓아가고 그렇지 않은 범위 내에서는 직선으로 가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인 거 알지? 네 번째 줄. 어. 이건 기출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죠? 그 전에는 이제 적분을 가지고 얘기했었지? 넓이 구하는 거. 그래서 뭐 삼각형, 뭐 이등변 삼각형 가지고 잘라가지고 봤던 그 기출 문제고요. 생각보다 문제를 쭉 보다 보면 기출 문제가 많이 겹치는 것들이 보여요. 우리 지금 육 평까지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아, 육 평이랑 수능 기출만 봤는데도 겹치는 게 생각보다 있다. 짠! N점은요, 스치듯 지나가고요. 사 엔이라고 하는 점은 뚫고 지나가야 된대요. 근데 최고고차항이 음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이거냐? 그러면 요 크기가 삼 엔이네? 그럼 여기 극대 x좌표 뭐야? 계산의 문제가 아니라
삼, 삼 대 일? 그, 네
여기 변곡점도 있지?
네.
요 길이 세 개가 다 어떻다 언제나 같다.
같다.
그러니까 요 좌표는 누구? 변곡점 이 엔, 얘는 삼 엔.
예. 삼,
그러니까 문제가 도와준 거야.
안 괴롭히려고. 어, 양심 있는 거야. <laughs> 양심 터졌으면 씨 N 삼 엔 메롱 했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그럼 이제 지엑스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특정한 범위까지 보고 그 오른쪽은 뭐 접선으로 처리해 주세요 라고 얘기한 것 같지. 예를 들어 지금 지엑스 이야기에서 x가 k보다 크거나 같다 요 파트는 누구? 접선 가지고 봐줄, 봐달라는 얘기랑 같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k 대신에 사 엔을 넣으면 곡선 따라가다가 접선 이렇게 될 거예요. 만약에 k가 삼 엔이라면 곡선 따라가다가 접선 이렇게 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야. 이 엔이라면 이렇게 될 거고. 알았죠? 어. 자, 그런데 함수 지엑스의 최소값이 영이 되었으면 좋겠대. 자, 이미 여기에 영이라고 하는 애가 나와 있죠. 맞지? 응? 그러면 얘가 최소값이 되기 위해선 일단 k가 최소한 삼 엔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최소값이라고 얘를 찍어가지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 왜냐면 요거보다 조금이라도 오른쪽에 있으면 우와 마이너스 무한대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최소값 얘기가 나온과 동시에 아, 너 삼 엔이 맥시멈이야. 웬만하면 이거보다 좀 작았거나 같았으면 좋겠어. 아니면 뭐 n까지는 뭐 봐줄 수 있겠죠. 맞지? 요 사이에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요거 말한 거 자체가 뭐다? 에이엔이 얘예요. 최대값, 최소값 얘가 비엔이야. 요까지 괜찮아? 그러면 에이엔 곱하기 비엔 해주세요는 삼 엔 제곱이야? 이 차식이네. 그리고 바닥에 나와 있는 거 n에 관련된 이 차식인데 최고고차항 계수가 일이네. 그래서 극한 가자 하면은 아, x죠. 자, 그러면 n이, 아, n이 무한대. n이 무한대로 해서 얘기하면 어차피 요것만 보는 거라서 삼 나오겠죠? 응, 이거야. 끝. <coughs> 그래서 요 그래프만 기출에서 봤던 거, 그때는 넓이 구했었는데 지금은 최소값으로 이야기 퉁쳤다. 어, 그냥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좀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나머지 것들은 괜찮고요. 오케이. 뒤에 넘겨보면 적분 파트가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풀어보세요, 지금.
부분적분 한번 잘 생각해 가면서 그적 미적.